픽몬스터입니다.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되나요? 지로나 경기 추가 시간 육 분이었는데 백 분까지 했습니다. 뭐 어느정도 지연이 있었다 쳐도 사 분이나 더 진행시킨 것도 말이 안되고 마지막 공격에서 동점돼 버리니까 너무 허탈하네요. 레버쿠젠 억까에 지로나 억까까지 어디까지 가나 한번 봅시다. 오늘 프리미어리그 경기 너무 좋아 보여서 오늘 적중한 금액 그대로 엎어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지럽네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잊고 멘탈 잡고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번리 경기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무능함은 어디까지 갈까요? 시즌 막판 마지막 챔스 티켓 한 장을 두고 빌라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저는 빌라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일정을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후반기 일정이 굉장히 어렵긴 했지만 토트넘이 조금 더 사이 경쟁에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은 최근 뉴캐슬, 아스날, 첼시, 리버풀로 이어지는 일정에서 모두 패배했으며 이 기간 기록한 실점은 무려 십삼 실점입니다. 포스텍 감독이 전술적으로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려는 이유와 로메로와 반더벤이 나왔을 때 그 뒷공간을 커버칠 수 있는 수비 퀄리티도 충분하다 생각하지만 시즌 초반부터 매번 똑같이 시도하는 플랜 A는 이제는 상대팀들이 대처가 되면서 매우 단조로운 패턴이 되었고 전술적인 약점은 약점대로 노출되고 있다 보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직전 리버풀전에서도 또 한 번 느낀 게 포스텍 감독은 정말 플랜 A밖에 없구나라는 것이 확신이 들었습니다. 물론 리버풀전 스타팅 라인업을 기존 투볼란치 체제에서 삼 미들 중원으로 변화를 주는 모습이 있었긴 하지만 기본적인 전술 뼈대는 전혀 바뀌지 않았던 모습이었죠. 번리는 현재 리그 십구 위이며 마지막 잔류권 자리인 십칠 위를 두고 노팅엄, 루턴, 번리 세 팀이 마지막 일정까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물론 번리는 이번 이 경쟁에서 가장 좋지 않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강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입니다. 번리는 이번 토트넘과의 경기 이후 마지막 리그 일정이 잔류 경쟁 중인 노팅엄을 상대하게 되는데요. 노팅엄과의 경기가 잔류를 위한 결승전이 되기 위해선 번리는 이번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합니다. 무승부로 필요 없고 반드시 승점 삼 점이 필요한 상황이죠. 때문에 번리는 이 경기를 정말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토트넘은 희망이 있다면 그래도 빌라보다 한 경기를 더 남겨놨다는 점이고 빌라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일정으로 로테이션 사이클이 완전히 빠그라졌다는 점과 빌라는 남은 일정 클럽의 마지막 시즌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하는 리버풀과 글라스너 감독 부임 이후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토트넘이 오늘 경기 승리하게 된다면 일말의 희망은 있는 상황입니다. 번리가 이번 토트넘 원정에서 무조건 승점 삼 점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저는 토트넘이 매우 유리하다고 느껴지며 콤파니 감독의 번리는 뒷공간 수비에 대한 약점이 분명한 팀이기 때문에 지난 뉴캐슬전처럼 충분히 공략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토트넘이 직전 리버풀전에서 사 실점을 기록하며 패배하긴 했지만 고무적이라면 히살리송이 후반전 교체로 투입됨 이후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두 골을 따라갔다는 점과 손흥민이 측면으로 가고 히살리송이 원톱으로 갔을 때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왔었다는 점입니다. 손흥민은 번리를 상대로 좋은 기억이 많은데 지난 칠십 미터 드리블 돌파 이후 득점에 성공하며 푸스카스상을 안겨주었던 상대팀이 바로 번리이고 이번 시즌 지난 사 라운드 맞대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도 했었죠. 제임스 메디슨의 폼이 남은 경기에서라도 하루빨리 올라오는 것이 중요할 텐데 번리는 뒷공간에 대한 약점이 큰 팀이다 보니 메디슨이 이번 경기에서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번리의 배당이 크게 하락하고 있는 흐름인데 저는 이 경기에서 토트넘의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캡 승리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노팅엄과 첼시의 경기입니다. 노팅엄은 이번 시즌 승점 사 점이 삭감되는 징계를 받은 탓에 시즌 마지막까지 강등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노팅엄은 현재 승점 이십구 점으로 십칠 위이며 강등권이 십팔 위 루턴타운과 승점 차이는 고작 삼 점 차밖에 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다행이라면 잔류 경쟁 중인 루턴, 번리와 비교했을 때 득실차에서 크게 앞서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모로 노팅엄이 잔류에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노팅엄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로 승격하면서 지난 두 시즌간 이적시장 지출액이 무려 삼억 사천만 유로로 한화로 약 오천억 원에 해당하는 거액을 지출했기 때문에 다시 강등될 경우 그 손해는 말로 할 수 없을 겁니다. 노팅엄은 무조건 승점 삼 점이 필요했던 직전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일 대 삼 승리를 기록했고 경기 초반 피케이를 허용하면서 선제실점을 하긴 했으나 허드슨 오도이가 왼쪽 측면에서 접고 들어와 성공시킨 멋진 감아차기로 이른 시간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했고 이후 쐐기골까지 기록해주면서 이날 노팅엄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첼시 유스 출신의 허더슨 오도이가 재능은 있지만 첼시에서 지난 다섯 시즌간 꾸준히 기회를 받으면서도 자리를 잡지 못했던 이유가 기복이 심하다는 것인데요. 때문에 이렇게 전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더라도 다음 경기에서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는 크지 않습니다. 물론 허더스 오도이가 이번 경기 출전한다면 친정팀을 상대로 처음으로 출전하게 되는 것인데 가끔 친정팀을 상대로도 비수를 꽂는 경우들이 있어서 살짝 불안하긴 하네요. 첼시는 제가 개인적인 감정으로 지난 빌라, 토트넘, 웨스트햄과의 일정에서 제 분석이 모두 틀렸었는데 이제는 인정하려고 합니다. 현재 포체티노의 첼시는 매우 좋은 팀이고 쿠쿠렐라를 인버티드 풀백으로 운영하면서 바뀐 빌드업 체제는 지난 세 경기에서 매우 안정적이었고 완벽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지난 이십구 라운드 아스날전에서 첼시 프렌에 베팅했었는데 첼시의 빌드업 패턴이 완전히 읽히면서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았었기 때문에 악감정이 쌓였던 것인데 그 경기 이후 귀신같이 잘하는 거 보니 많이 얄밉긴 합니다. 하지만 엔소 페르난데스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오히려 잘된 것이 쿠쿠렐라를 중앙으로 이동시키면서 바뀐 후방 빌드업 패턴이 이렇게 잘 될 줄이야 정말 몰랐습니다. 후방에서 쿠쿠렐라를 중심으로 전개를 시작하는데 원활하지 않을 경우 일 차적으로 무드릭이 왼쪽 측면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서 패스 선택지를 늘려주고 여기서도 상대 압박이 거세다면 코너 갈러거가 내려옵니다. 그 다음은 콜 팔머가 내려와서 빌드업에 가담해주기도 하는데 사실 요즘은 팔머까지 내려올 정도로 막히는 모습은 적었습니다. 첼시가 왼쪽으로 상대팀 압박을 유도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마두에케가 있는 오른쪽 공간이 크게 발생하게 되는데 마두에케가 최근 일 대일 돌파에도 자신이 있는 모습이고 그 성공률이나 오른쪽 측면에서 보여주는 영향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최근 첼시의 전개나 공격이 매끄럽게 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부상이었던 말로 기스토가 복귀했으며 알피 길크리스트가 보여주지 못했던 오른쪽 측면 공격에서 기스토가 추가적인 공격 옵션을 제공해줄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했듯 저는 포체티노의 첼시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또 제가 배신당한다면 정말 열받을 것 같은데 최근 경기력만 봤을 때 우리가 딱 기대했던 포체티노의 첼시라고 생각되며 다음 시즌이 솔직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첼시는 최근 좋은 성적으로 유럽 대항전 진출 가능성도 많이 열린 상황이기 때문에 비록 첼시가 원정이긴 하나 노팅엄을 상대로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첼시의 승리로 추천드립니다.